1분 큐티 내 것이며 시편 50편 10절에서 12절 10절 이는 산림의 짐승들과 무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11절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이미로다. 12절 내가 가령 주려도 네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이미로다. 창세기 1장 2장을 통하여서 다 하나님의 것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. 나레이션 차에스더 목사. 구독, 좋아요, 알림으로 미디어 선교에 동참해 주셔서 큰 축복 받으세요. 대학, 대학원 박사학위를 기도하시는 분들 문의해 주세요. 국가자격증, 민간자격증도 문의해 주세요. 성경 낭독방 중보기도 아카데미에서 수시로 학생을 모집합니다. 많은 참여와 홍보 부탁드립니다.